Q521번 풀이를 시작해 볼게요. 여기 보면 2차 항의 계수가 얘를 만족시키더라. 그러면 f 알파 더하기 1은 0이다. 그럼 여기서 우리가요, 알파 대신에 등식을 x 대신에 알파 대신에 x 대신에 알파를 넣어서 등식 성립시키는 게 이 식이란 말이죠. 이건 x자리에다가 알파를 대입한 식이잖아요. 그래서 이 왼쪽에 있는 것도 어떤 x 모양 대신에 알파를 대입해서 0이 된 거니까 이것과 얘가 서로 같은 의미의 식을 가진다고 생각하면 돼요. 그럼 f 베타 더하기 1도 마찬가지였죠. 그래서 fx에다가 1을 더해준 친구는 x제곱 빼기 3x 빼기 5랑 같은 결과를 가져요. 그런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라고 했으니까 fx 이렇게 생겼네요. 그럼 fx 더하기 1이 이거니까 여기다가 x 대신에 3을 대입하면 f3 더하기 1은 9 빼기 9 빼기 5가 돼서 f3 값이 마이너스 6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